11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풍성한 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로 등록하신 분은 예배 후 인도자와 함께 1층 새가족실에 오셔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정성입니다. 일찍 오셔서 기도와 찬양으로 함께 시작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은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각 소그룹은 정해진 청소구역을 참고하셔서 모두가 함께 주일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화, 목, 주중전도가 진행 중입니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입니다. 24365 겟세마네 릴레이 기도운동입니다. 기도운동에 함께 동참하고자 신청하실 분은 본당 앞 기도표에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그룹 전도입니다. 오늘 소그룹 전도는 임마누엘 소그룹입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 시간에 전도회 활동이 있습니다. 가스펠 프로젝트는 진행됩니다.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 성경 골든벨이 진행됩니다. 2026년도 풍성한 교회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다음 세대 사역국에서는 소망의 새싹들과 함께할 교사를 모집합니다. 예배 사역국에서는 예배의 자리를 아름답게 세우는 일에 함께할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 사역국에서는 교회 내외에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갈 봉사자들을 모집합니다. 전도 선교 사역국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함께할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봉사의 기쁨과 은혜가 함께하는 풍성한 교회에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1인 1사역을 통해 그리스도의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며 함께 동역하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풍성한 교회 홈페이지 개편을 위한 사진 촬영이 이번 주까지 진행됩니다. 촬영 대상은 각 사역국 단체, 사역팀과 전도회 단체, 그리고 교사단체입니다. 촬영 시간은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1층 카페 앞 포토존에서 진행됩니다. 2026년도 QT 신청을 받습니다. QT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각자의 소그룹장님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의 꾸준한 말씀 묵상을 통해 2026년을 더욱 은혜롭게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권부순 권사님 부친께서 소천하셔서 장례를 잘 마쳤습니다. 성도님들의 따뜻한 위로 바랍니다.
중보기도 책자, 간증, 전도회 신청, 담임 목사 및 교역자, 교우동정, 사역국 소식과 교회 주요 행사 안내는 기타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 이상 교회 소식이었습니다.